안녕하세요. 오늘은 탕후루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그럼 고고싱! 그럼 재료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사과, 브로콜리, 마늘, 고추가 있고요. 그리고 저희 집에는 그냥 어, 딸기가 없어서 그냥 얼음 딸기, 또 물, 물과 설탕이 필요해요. 그리고 꼬치가 필요하고요. 접시 세 개 피, 네 개 필요해요. 그리고 냄비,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이게 필요해요. 그럼 고고고! 물을 넣어줄게요. 절대 끓어올릴 때까지 숟가락으로 펑펑 저, 저으면 안 돼요. 다 넣는 건가?
응, 다 넣어.
다 넣고요. 이제 숟가락으로 저어줘.
어? 저으면 안 돼요.
아니, 저으면 안 되지.
응.
참 신기해요. 그쵸?
자, 그럼 이게 끓어오를 동안 우리는 꼬치에다가 과일하고 야채를 껴보는 게 어떨까요?
좋아요. 제가 먼저 해볼게요. 이게 사과가 잘 안 될 것 같지만 한번 해볼게요. 거의 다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해볼까요?
더 가까이 대고 해줘요.
이제 이쪽에 올려주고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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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급 상황. 응급 상황.
내가 꺼내줄게요.
음, 안 되겠어요. 이건 요렇게 먹어야겠어요.
네.
자, 그릇 좀 주세요. 접시.
여기요.
자, 일로 주세요. 가까이.
네.
자, 딸기 하나 완성. 가까이 주세요.
여기요. 우와, 핑크색이 됐어요.
딸기 둘 완성. 자, 빨리 다른 거 떼주세요. 굽기 전에 해야 돼요. 빨리요. 어떤 거 할 거예요?
고추입니다.
자, 자, 그럼 우리 딸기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
네. 네. 근데 다 굳었을까요? 이렇게인가? 으야. 잘 안 돼요.
어, 벌써 굳었나봐요. 포크 갖고 와야겠다, 포크.
네, 제가 갖고 올게요.
오, 오.
오. 음! 으아, 어금니에 꼈어요.
안에 속살을 먹는 게 아니고요. 이걸 먹어야 돼요. 그릇 좀 잡아주세요. 그릇을 잡으라고요. 자, 이거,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.
어금니에 꼈어요.
그럼 이번엔 사과.
음!
어때요?
맛있어요.
그럼 이번엔 브로컬리 한번 먹어봐요.
아,
아니요, 브로컬리는 맛있을 것 같은데. 빨리.
사과 이렇게 먹을게요.
하지 마. 빨리 먹어. 끝내야 돼. 빨리 브로콜리 먹으세요. 맛이 어떤데요?
근데 엄청 맛있어요. 근데 위에서 짜면은 사탕이 나와요.
음.
맛있는 게 나와요.
그럼 이번엔 고추! 고추 한번 먹어봐요.
음,
아니, 했으니까 먹어는 봐야죠.
매워요.
이거 안 매워요.
청양고추예요.
안 매워요.
먹어봅니다. 도전!
<laughs>
그럼 마늘은요? 마늘 하나 먹어본다면서 아까.
언제요?
아까 그랬잖아. 이거 누가 먹을 거냐고 물어보니까. 한번 먹어봐요. <laughs> 오늘 탕후루 만들기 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
근데 우리가 성공한 것 같진 않아요.
알아요.
<laughs> 앞으로 탕후루는 그냥 사 먹는 걸로.
네. 이게 잘 안 올려줘요. <laughs> 안녕.